오늘도 얼굴이 퉁퉁 부었는데 마지막 날 요즘 호스텔 들어가는 거 찍고 있어서 얼굴이 퉁퉁 부었습니다. 자, 오늘 포르토의 마지막 날, 아, 내일이 마지막인데? 내일은 근데 아침 일찍 짐 싸서 가야 돼서 시간 없을 것 같고요. 지금 제가 호스텔 소개 영상을 또 올리려고 나왔고요. 제 숙소 여기입니다. 여기 2층. 여기가 위치가 깡패예요. 대성당이거든요. 대성당에서 바로 옆으로 내려오는 길이 있습니다. 이 주변에 다 있어요. 다 있어. 주변에 뭐 10분 이내로 성벤투역 있고, 똥루이 1세 다리 있고, 그 다음에 수도원 야경 보는 데 있고 다 있습니다. 걸어서 10분 이내 다 갈 수 있어요. 맥도날드까지 10분이면 다 갑니다. 그 맥도날드라고 한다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맥도날드라고 하는 데 있잖아요. 어제 거기서 맥도날드 밥 먹었는데 맛은 똑같죠. 맥도날드 맛있습니다. <laughs> 맛있는데 이제 안에가 좀 예쁘죠. 한국 사람들 많더라고요. 요즘 포르투에 한국 사람들 진짜 많아요. 자, 그럼 저희 Lost in Porto 호스텔 안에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찍고 이렇게 들어가고요. 띡 소리 나면 열린 거고. 뭐야, 왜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자, 여기 이렇게 앉는 데들이 있고요. 요렇게 좀, 아, 그리고 여기 tax fee 있어요. Tax fee. 그래서 하루에 3유로고 max가 7일까지인가 봐요. 7일까지 tax fee 받나 봐요. 그래서 호텔값, 이 숙소비 내고도 그 tax 값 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 여기 들어오면 좀 시끄럽긴 한데 여기 들어오면 엘리베이터 있거든요. 그러면 엘리베이터 타고 층 위로 올라갈 수 있고요. 여기는 이제 소파입니다. 소파. 쉬는 곳. 근데 저는 여기서 따로 아침 먹지 않았고, 그리고 여기는 야, 돈 내면 조식 먹을 수 있는 데입니다. 여기 5유로에 5유로 돈 내고 먹어야 되고, 저는 따로 먹진 않았고, 먹을까 귀찮은데? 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침 안 먹었었는데 아직 에그타르트? 지금 원래 아침에 맥도날드 가서 먹을까 지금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디서 먹을까 고민 중에 있고, 그리고 여기 나오면 이제 유럽은 유럽답게 담배 필 수 있는 데 있잖아요. 담배 피고 이제 책 읽는 애들도 좀 있네요. 예. 그리고 요 안에 laundry 하는 데 있더라고요. 어제 친구가 여기서 제 거, 여기 있네, 빨래. 빨래 하는데. 아, 그래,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자, 여기 숙소 이렇습니다. 자, 이제 2층 가면 아시다시피 2층을 걸어 올라갈 수도 있고 엘리베이터 탈 수도 있는데 일단 엘리베이터를 타볼까요? 자, 엘리베이터 타면 이렇습니다. 제 층이 1층일 거예요 아마. 아침에 머리도 안 감고 그래서 <laughs> 네, 제 얼굴 보기는 좀 그런데 네, 추리하게 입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근데 엘리베이터가 있어도 결국은 전체적으로 엘리베이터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 캐리어 끌고 오면. 근데 이 Lost in Hostel까지 오는데 캐리어 끌기가 힘듭니다. 유럽의 바닥 아시잖아요. 자, 그럼 먼저 화장실, 저는 남자니까 남자 화장실밖에 못 가고요. 자, 화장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변기칸 두 칸 있고요. 그리고 샤워실 이렇게 돼 있어요. 따뜻한 물 잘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얘네 수도, 근데 누르는 방식으로 하이라이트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손을 씻잖아요. 이거 지금 휴지 아닙니다. 휴지 아니야. 이거를 일단 당기면 여기까지밖에 안 당겨져요. 그럼 손을 막 닦아요. 딱 닦고 그럼 끝났습니다. 그런데 내가 일단 먼저 당기지 않고 먼저 닦는다. 그러면 아까처럼 남들이 쓴 거에 닦는 거예요. 남들이 쓴 거에 닦고 그 다음은 이렇게 당겨주는 거죠. 새 걸로. 그럼 남들은 와서 쓰기만 합니다. 그래서 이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이거 빨아 쓰는 거기 때문에 일단 당겨. 그리고 내 손을 싹 닦아. 그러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제 룸 한번 가볼까요? Hi. 인사했는데 인사도 안 받아줘요. 자, 이제 제 숙소 한번 가볼까요? Hi. Hi. 문이 자동으로 열려서 깜짝 놀랐어요. 내 위층 친구가 문 열어줬습니다. 독일 친구. 자, 좀 깜깜하긴 한데 볼까요? 여기가 제 숙소고요. 좋습니다. 좋고, 그리고 이 우에 있어서 여기다 짐 올려놓기 좋고요. 그리고 요거 누르는 형태입니다. 눌러. 그리고 근데 좀 안 좋은 점이 요 콘센트거든요. 콘센트 요거 잘못하면 점점 빠져요. 그냥 테러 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점이 얘네가 이걸 누르면 이렇게 열려요. 좋죠. 안에 되게 넓어서 캐리어 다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캐리어 두면 다시 이렇게 닫으면 좋죠. 네, 좋습니다. 여기 잘 돼 있어요 보니까.
그리고 잘 닫으면 주변 사람들이랑 거의 대화 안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방, 잠깐만요. 방. 그리고 여기 보면 이 밖에, 네, 여기 밖에 이렇게 잘 보입니다. 그래서 저 위에서 보면 우리 천장 방이 열렸는지 안 열렸는지도 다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수건걸이 여기 있고요. 수건 당연히 돈 내야 되는 거 아시죠? 수건 돈 내야 됩니다. 아, thank you. 자, 제 방은 13번이었고요. 이제 내려갈 때는 계단으로 내려가셔도 돼요. 네, 계단으로 이렇게. 네, 계단으로 천천히. 짠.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제가 아까 들어왔던 문이고요. Thank you. 자, 이렇게 해서 나가면, 네, 저는 한 바퀴 돌았습니다. 자, 여기가 Lost in Hostel. 위치가 깡패다. 그리고 숙박하는데 자는데도 괜찮다. 다만 밥은 따로 돈 내야 되고, 근데 숙박비가 좀 싼 편이라서 괜찮아요. 리스본에 있던 데가 38만 원이었나 그렇고, 여기가 하루 더 적은데 16만 원이거든요. 아, 근데 여기 딱 저기가 따로 있긴 하다. 그 뭐지, 하루에 3유로씩, 3유로씩이니까 3박 4일이니까 9유로? 9유로 정도 따로 도시세를 내야 되긴 하고. 네. 자, 그럼 나머진 다 세탁비 10유로고요, 또. 빠이빠이. 위치가 깡패다.